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말씀은 이사야 60장 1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절망과 어둠 가운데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회복과 소망의 메시지입니다. 바벨론 포로기라는 역사상 가장 절망적인 시기에 하나님은 이사야를 통해 놀라운 희망과 소망의 메시지를 전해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사는 이 시대도 비슷합니다. 경제적 어려움, 사회적 불안, 영적 침체, 도덕적 혼란, 이 가운데 많은 성도들이 좌절하고 있습니다. 마치 바벨론 포로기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우리도 절망의 어둠 속에서 방향 감각을 잃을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도 말씀하십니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 말씀은 단순한 격려의 메시지를 넘어서서 하나님의 백성이 어떤 정체성을 가져야 하는지, 그리고 어떤 사명을 감당해야 하는지 명확하게 보여주십니다. 이 명령을 오늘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는 이 말씀이 선포된 현장을 생각해 봐야 하겠습니다. 이사야의 예언을 듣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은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바벨론에 있습니다. 그들은 바벨론의 포로입니다. 나라를 잃었습니다. 성전은 무너졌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땅에서 쫓겨나 이방 땅에서 노예로 살고 있습니다. 그들에게 빛이라는 것은 기억 속에만 존재하는 단어였을 것입니다. 그들이 겪는 어둠은 단순히 빛이 없는 상태가 아닙니다. 그것은 정체성의 상실이요, 미래의 소망이 죽은 것이며, 하나님께서 우리를 버리셨다는 깊은 영적 절망입니다. 어쩌면 우리 가운데도 지금 이런 절망을 경험하고 있는 분이 계실 수 있습니다. 저도 오래전에 이런 절망을 경험한 적이 있습니다. 대학교 2학년 때인데요. 친한 친구와 같이 오토바이를 타고 가다가 사고가 났습니다. 그렇게 친구는 세상을 떠났고, 저는 이 충격적인 사고를 경험하면서 극심한 우울과 절망을 겪었습니다. 그 당시에는 인생에 아무것도 의미가 없었습니다. 숨을 쉬어도 숨 쉬는 것 같지 않았고, 밥을 먹어도 먹는 것 같지 않았습니다. 그냥 그렇게 무기력한 그때에 제 마음속에 있었던 질문은 이거였습니다. 하나님은 정말 살아계시는가? 살아계시다면 내가 왜 이런 슬픔을 겪어야 하는가?
그때 그런 절망, 그런 우울이 아마 어쩌면 저에게 뼈에 사무치도록 각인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성도님들을 만날 때도 이런 슬픔, 우울, 절망을 경험하시는 분들을 제가 좀 예민하게 반응하곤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지금 이런 절망 가운데 있다는 것이 느껴집니다. 오늘날 우리가 겪는 영적 어둠도 이와 비슷합니다. 21세기 대한민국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번영을 누리고 있기 때문에 겉으로 보기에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전혀 다른 상황입니다. 하지만 치열한 경쟁 사회 속에서 나는 누구인가 하는 정체성을 내가 무엇을 가졌는가, 무엇을 이루었는가로 증명해내야 되는 시대입니다. 불확실한 미래 앞에서 소망을 이야기하는 것은 마치 사치처럼 느껴집니다. 신앙은 이러한 현실 앞에서 너무나 무기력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경험하는 영적 어둠, 바벨론입니다. 그렇게 절망의 잿더미에 주저앉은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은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명령하십니다. 그렇다면 이 명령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일어나라는 말씀은 무슨 뜻이고 빛을 발하라는 말씀은 무슨 의미일까요? 여기에서 일어나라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쿰이라는 단어입니다. 여러분 익숙하게 잘 아는 단어가 있을 거예요. 달리다굼 아시죠? 네, 달리다굼의 굼이 여기에서 얘기하는 쿰과 같은 단어입니다. 예수님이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일으키실 때도 똑같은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에서 일어나라고 하신 말씀은 앉은 자리에서 일어서라는 뜻일까요? 잠에서 깨어나라는 뜻일까요? 네, 그렇죠. 잠에서 깨어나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아침마다 자녀들과 전쟁을 치르잖아요. 그렇죠? 잠자고 있는 아이들을 깨워서 학교에 보낼 때 우리가 일어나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때 일어나라고 말하는 것은 잠에서 깨라는 뜻입니다. 깊은 잠에서 깨어나고 절망에서 벗어나며 체념에서 돌이키라는 강력한 각성의 명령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에 잡혀 있는 동안 영적으로 정신적으로 완전히 무너져 있기 때문입니다. 믿음의 유산을 잃어버리고 절망과 좌절 속에 있었습니다. 그때의 마음을 시편 137편에서 이렇게 노래합니다. 바벨론의 강변에서 우리가 앉아 시온을 기억하며 울었도다.
그들은 과거의 영광을 그리워하며 현재의 어려움에 매여 있었습니다. 그래서 절망에 빠져 있었습니다. 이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일어나라는 명령이 어떻게 들렸을까요? 추측하건대 참으로 당황스러웠을 겁니다. 어쩌면 화가 났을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하나님, 저희 형편이 보이시지 않나요? 일어설 힘도 없고 빛을 낼 능력도 없습니다. 왜 이런 저희에게 그런 명령을 내리십니까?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불가능한 명령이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왜 이토록 비현실적인 명령을 내리셨을까요? 바로 이 명령의 불가능을 통해 우리의 구원과 회복이 우리 자신에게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게서 비롯된다는 사실을 똑똑히 보여주기 위한 것입니다. 우리의 결단, 의지, 행동, 노력에서 시작되는 것이 아님을 분명히 하시는 것입니다. 내가 할 테니 더 이상 실패와 상처에 매여 있지 말고, 현재의 어려움에 굴복하지 말고, 미래에 대해 불안해하지 말고, 두려워 떨지 말고 일어서라. 이런 명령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에 하셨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똑같이 말씀하십니다. 어떤 상황에 처해 있든지 일어설 수 있는 능력과 기회를 주셨습니다. 오늘날 우리도 각자의 바벨론에 앉아 있을 수 있습니다. 실패, 상처, 좌절, 우리를 주저앉게 만듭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일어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는 단순한 긍정적 사고나 자기 개발 팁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직접 행하시겠다는 언약이 담긴 명령입니다. 다음 명령은 빛을 발하라는 명령입니다. 여기서 빛을 발한다는 단어는 히브리어로 오리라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는 빛이 나다, 밝게 빛나다, 광명하게 되다 이런 뜻인데요. 중요한 것은 빛을 발하는 상황이 수동적인 상황이 아니라 능동적인 행동을 의미합니다. 우리 다 잘 알고 있습니다. 빛은 하나님의 속성을 나타내는 가장 중요한 상징입니다. 요한일서 1장 5절에 아주 정확하게 선언합니다. 하나님은 빛이시라. 그에게는 어둠이 조금도 없으시니라. 이처럼 성경에서 빛은 하나님의 거룩, 진리, 생명을 상징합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런 빛을 발하라고 명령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거룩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진리가 아닙니다. 우리는 죄로 물들어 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우리가 빛을 발할 수 있을까요?
이 말씀은 우리가 우리의 빛을 발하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빛이 우리에게 임하셔서 하나님이 빛을 발하시겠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이 직접 우리 안에서 빛을 발하는 광원이 되시겠다는 약속이 담긴 명령입니다. 바울도 같은 의미의 권면을 성도들에게 하고 있습니다. 이 시간에 우리 같이 한번 찾아보면 좋겠습니다. 에베소서 5장 8절인데요. 에베소서 5장 8절 말씀 우리 같이 읽을 때 우리의 빛이 누구와 관계되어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에베소서 5장 8절 말씀 천천히 읽겠습니다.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아멘. 내 빛을 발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빛을 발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빛을 발한다는 말씀은 구체적으로 무엇을 뜻하는 것일까요? 첫 번째로 어둠을 몰아내는 것입니다. 빛이 있는 곳에는 어둠이 있을 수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빛을 발할 때 우리 주변의 죄와 절망, 미움과 다툼, 이러한 어둠이 물러갑니다. 두 번째, 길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빛은 길을 밝혀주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삶이 다른 사람들에게 올바른 방향과 소망을 제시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셋째, 생명을 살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빛이 없으면 생명이 있을 수 없습니다. 우리가 바라는 빛이 생명을 주는 영향력이 되어야 합니다. 이렇게 이사야서 60장 1절에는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두 개의 명령이 연속적으로 나타납니다. 그런데 이런 연속된 명령이 반복된 명령은 아닙니다. 이 두 개의 명령이 점진적으로 발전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먼저 일어난 다음에 그 다음에 빛을 발하는 것입니다. 우선 일어나라는 명령은 현재 상태에서 벗어나라는 뜻입니다. 절망과 좌절, 영적 침체에서 또 나태함에서 벗어나라는 것입니다. 바벨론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과거의 상처와 현재의 어려움에 매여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절망적 현실에 매몰되지 말고 깨어 일어나라고 명령하십니다. 빛을 발하라는 명령은 일어나라는 정적인 명령보다는 한 단계 더 나아간 명령입니다.
깨어나는 것을 넘어서서 적극적으로 빛을 드러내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숨기지 말고 세상에 비추라는 명령입니다. 그러니까 조금 더 동적인 반응을 요구하는 명령입니다. 그렇다면 포로로 살면서 좌절에 빠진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도저히 할 수 없을 것 같은 이 불가능한 명령을 가능하게 하는 힘은 어디서 오는 걸까요? 잘 생각해 보면 이것은 단순한 격려나 응원의 메시지가 아닙니다. 이것은 창조주의 명령이며 전능하신 하나님의 선포입니다. 그 힌트가 1절 말씀 중간에 있습니다. 네 빛이 이르렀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일어나 빛을 발하라고 명령하시는 이유는 내 빛이 이르렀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이르렀다고 해석한 히브리어 단어는 도착했다, 왔다, 들어왔다 이런 뜻이 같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빛이 내 안에 들어왔다는 것입니다. 약속한 때가 되었고 하나님의 빛이 내 안에 들어오는 것이 완전히 성취되었다는 뜻입니다. 우리는 종종 오랜 기다림으로 지치고 의문을 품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가장 적절한 때, 가장 완벽한 방법으로 우리의 빛이 임하도록 하십니다. 이러한 해석을 뒷받침하는 그 말씀이 뒷부분에 이어집니다. 이사야서 60장 1절 끝부분인데요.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습니다. 우리가 빛을 발할 수 있는 궁극적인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와 능력이 가시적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구약시대에 이런 말씀이 굉장히 귀한 말씀인데요. 하나님의 영광은 성막과 성전에 임했습니다. 출애굽기 40장에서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때에 구름이 회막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더라. 열왕기상 8장에서 솔로몬 성전이 봉헌될 때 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와의 영광이 여호와의 전에 충만한지라. 그런데 놀랍게도 이사야 60장에서는 하나님의 영광이 믿는 사람들 각각에게 임한다고 선언합니다. 신약 시대에 있을 일을 예언한 것입니다. 성령 하나님이 각각 믿는 사람들에게 임재할 것을 예표하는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도 같은 맥락으로 말씀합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위에 임했다는 것은 우리가 더 이상 평범한 존재가 아니라는 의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담고 있는 거룩한 그릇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빛을 발할 수 있는 근본적인 이유이자 능력의 원천입니다. 하나님은 너희 힘으로 일어나 빛을 발하라 명령하지 않으셨습니다. 일어나 빛을 발하라. 왜냐하면 내 빛이 이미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이미 내 위에 임하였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순서를 잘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일어나고 빛을 발해야 하나님의 빛이 이르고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빛과 영광이 이미 임했기 때문에 그 결과로, 그 능력으로 우리가 일어나 빛을 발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우리의 어떤 조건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빛을 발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노력에 대한 보상이 아니라 아무 이유가 없는데 그냥 하나님의 주권적인 선물로 그렇게 된 겁니다. 이것이 복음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고백하는 신앙의 핵심인 솔라 그라시아, 오직 은혜입니다. 따라서 일어나 빛을 발하는 것은 하나님 은혜에 대한 반응입니다. 우리는 무언가를 해서 빛을 내야 하는 존재가 아니라 이미 빛이 임했기 때문에 그 빛으로 말미암아 살아가도록 부르심을 받은 존재입니다. 오늘 이 시간 이 진리가 우리 마음에, 우리 영혼에 깊이 새겨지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 임한 내 빛, 우리 위에 떠오른 하나님의 영광, 여호와의 영광, 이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이 영광을 묘사하는 단어는 해가 떠오르다 이런 뜻입니다. 어둠이 아무리 깊어도 새벽이 오고 태양이 떠오르면 어두움은 버티고 있을 수가 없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영광은 모든 어둠을 압도하며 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사야가 희미하게 보았던 이 영광의 실체가 누구인지 신약 성경에서 분명히 증언합니다. 요한복음 1장 9절인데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참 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이 빛이 무엇인지 요한복음 8장 12절에서 예수님이 직접 말씀하십니다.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임한 빛은 추상적인 에너지나 긍정적인 어떤 기운이 아닙니다. 이 빛은 인격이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죄와 사망의 어둠에서 신음하던 백성들을 위해 여호와의 영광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떠오르셨습니다. 그분의 십자가는 모든 어둠의 권세를 깨뜨렸고 그분의 부활은 사망을 이기고 영원한 생명의 아침을 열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바로 이 빛의 사건이 내 인생의 사건이 되었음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영광이 이제 성령을 통해 내 위에, 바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위에 임하였음을 믿는 것입니다. 한 소년이 있었습니다. 숲속에 오두막이 있어서 그곳에 자주 캠핑을 가곤 했습니다. 그런데 한 번은 오두막으로 가는 그 숲길에 큰 나무가 쓰러져서 길을 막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소년은 길을 한번 열어보려고 그 나무를 밀어도 보고 당겨도 보고 애를 씁니다. 아무리 애를 써도 그 나무는 꿈쩍도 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소년이 길을 가로막고 있는 나무 때문에 낑낑대고 있을 때 아버지가 옆에서 한마디 합니다. 너는 왜 힘을 다 쓰지 않니? 그랬더니 소년이 이 아버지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아빠, 무슨 말씀이세요? 저 지금 이렇게 있는 힘을 다 하고 있잖아요. 그랬더니 아버지가 이야기합니다. 너는 나한테 도와달라고 이야기하지 않았잖아. 그제서야 소년은 아버지의 힘이 자신의 힘이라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어쩌면 우리도 이 소년과 똑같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내가 어떻게 해보려고 애를 쓰고 내가 무엇을 해보려고 이루려고 애를 씁니다. 생명의 빛이 이르렀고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위에 떠 있는데 우리가 잠시 하나님을 잊은 것은 아닌지 이 시간 우리를 돌아보아야 하겠습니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는 하나님의 명령은 이제 더 이상 불가능한 명령이 아니라 죽었던 우리를 깨워 일으키시는 하나님의 강력한 음성입니다. 그렇게 깨어나 생명의 빛을 드러내는 것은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의 생명에 힘입어 살아가는 삶의 방식이 됩니다.
이제 이 위대한 진리를 오늘 우리의 삶으로 가져와 보겠습니다. 이 진리가 관념에 머무르지 않고 우리의 피와 살이 되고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합니다. 먼저 우리의 바벨론이 무엇인지 살펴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솔직하게 우리의 어둠을 직면해야 합니다. 나를 잠을 못 들게 만드는 것이 무엇인가? 나를 무기력하게 만드는 바벨론은 무엇인가? 남들보다 뒤처질지 모른다는 불안인가? 아무리 노력해도 나아지지 않는 현실에 대한 좌절일까? 끊임없이 나를 정죄하는 과거의 실수나 죄책일까? 내 삶의 중심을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에 빼앗긴 것, 그것이 바벨론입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을 가로막는 것, 그것이 바벨론입니다. 우리 삶 가운데 바벨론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을 모른 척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은 바로 그 어둠의 한복판으로 찾아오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얼마나 캄캄한 곳에 앉아 있는지를 깨달을 때 비로소 우리에게 임한 빛이 얼마나 위대한지 알게 되기 때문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목사님, 하나님의 영광이 임한 것은 믿습니다. 하지만 솔직히 말씀드려서 저는 빛이 느껴지지 않아요. 더 중요한 것은 일어설 힘도 없습니다. 여기에 대한 답은 이겁니다. 우리의 느낌이 진리의 기준이 아닙니다. 내가 방 안에서 커튼을 치고 있어서 해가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해가 떠 있다는 사실이 변하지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내가 그 빛을 느끼지 못한다고 해서 하나님의 영광이신 예수님이 우리 위에 있다는 사실이 변하지 않습니다. 신앙은 내 느낌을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것입니다. 힘이 없어요 라고 느껴지는 그 순간이 이는 내 빛이 이르렀고 라는 말씀을 붙잡아야 할 그때입니다. 내 안에서 힘을 찾으려고 하지 말고 이미 내 위에 임하신 예수님을 바라보아야 하겠습니다. 빛을 발하는 삶을 묵상할 때 마치 내가 태양처럼 스스로 빛을 내는 존재가 되어야 한다 착각하곤 합니다. 그래서 대단한 일을 해야 하고 놀라운 업적을 쌓아야 하고 남들 앞에 화려한 성과를 내야만 빛을 발하는 것이라고 여깁니다. 그러나 성경은 우리가 태양이 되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혹시 여러분 야광 팔찌 껴보신 적 있으신가요? 야광 팔찌는 스스로 빛을 만들어내지 못합니다. 그저 묵묵히 빛이 비추이기를 기다립니다. 그러다가 강력한 빛이 야광 팔찌에 닿으면 어둠 속에서 영롱한 빛을 드러냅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은 바로 이 야광 팔찌와 같은 삶입니다. 야광 팔찌가 빛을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야광 팔찌에 닿은 빛을 품었다가 드러내는 것처럼 우리의 사명은 빛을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이미 우리에게 임한 빛이신 예수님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세상은 우리에게 경쟁에서 이겨라 외치며 우리 어깨에 무거운 짐을 지웁니다. 그러나 복음은 우리에게 너는 연약한 존재야. 완전한 빛이신 예수님을 의지해야 돼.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참된 자유를 안겨줍니다. 사랑하는 충현의 성도 여러분, 일어나 빛을 발하라는 이 놀라운 선언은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선포됩니다. 우리가 이 어떤 어둠 속에 있든지 어떤 절망에 빠져 있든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일어나라 말씀하시고 빛을 발하라 명령하셨다는 사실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97년 10월에 미국 항모 전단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에이브러햄 링컨 항공모함이 스페인 인근 해역을 지나갈 때였습니다. 앞에 빛이 하나 비추는 거예요. 그래서 전방을 향하여 무전을 보냅니다. 우리가 지나가고 있으니 방향을 바꿔라. 상대방이 무전을 다시 보내옵니다. 너희가 방향을 바꿔라. 한 번 더 보냅니다. 우리는 규모가 크다. 방향을 바꿔라. 근데 다시 연락이 옵니다. 아니다, 너희가 바꿔야 된다. 그래서 함장이 좀 화가 났습니다. 그래서 다시 무전을 보냅니다. 우리는 미국의 에이브러햄 링컨 항모 전단이다. 핵잠수함 2대가 있고 구축함 10대가 우리를 호위하고 있다. 너희가 비켜라. 그랬더니 무전이 다시 되돌아옵니다. 우리는 움직일 수가 없다. 우리는 등대다. 강력한 대적이 다가올지라도 등대는 흔들리면 안 됩니다. 폭풍우가 치는 밤바다에서라도 등대는 빛을 발해야 합니다. 그래야 배들이 안전하게 항해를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 사명입니다. 우리가 빛을 발해야 하는 사명입니다. 어두운 세상에서 그리스도의 빛을 드러내야 하는 그 사명.
우리에게 빛이 이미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우리 위에 임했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 빛을 발할 책임과 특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빛을 발할 때 우리 주변의 어둠이 물러가고 절망하는 사람들에게 희망이 되며 길을 잃은 사람들에게 방향이 됩니다. 오늘부터 우리는 빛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영광을 담은 그릇으로서 이 어두운 세상에 빛을 비추는 삶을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우리 각자가 하나님께서 주신 고유한 빛을 발견하고 그 빛으로 세상을 밝히는 귀한 도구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